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국회 윤리 자문위가 김남국 의원직 제명을 권고했다라는 것입니다. 자격이 없죠. 당연히 제명을 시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네, 지금 이 신화일보에 보면은 김남국 상임위 중 이백 회 이상 코인 거래를 했다라는 거예요. 네, 구십구억 원 현금화. 네, 국회 윤리자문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거액 현금화 후에 재투자한 사실을 파악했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김남국 상임위 회의 중에도 코인 거래, 윤리위는 거래량도 구십구억이다. 네, 이게 참 이해할 수 없는 거죠. 네, 김남국 상임위 중에 이백 번 넘게 코인 거래, 에, 이 장예찬은 투잡 정치인이다, 이렇게 비판을 받고 있어요. 이 참 안타까운 게 그렇게 많은 특권을 누리지 않습니까? 일억 오천오백의 연봉에다가 또 평균 일억 육천의 후원금에다가 보좌관, 보좌진들 아홉 명, 뭐 사무실, 뭐 유류비, 차량 유지비 뭐 등등 해가지고 엄청난 특권을 누리는데도 또 이렇게 이 코인 거래로 구십구억 원 현금화, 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, 이거. 네, 이게 뭐 사실 기가 막히다라는 생각 외에는 아무것도 안 듭니다. 네, 또 이 국회의원들이 이 김남국 말고도 얼마나 많은 나쁜 짓들을 합니까? 네, 정부 빼돌려가지고, 어, 투기하고 또, 어, 특별 당비 받고 직책 당비 뭐 이런 거, 어, 받아가지고 자기들 어디로 쓰는지 알 수가 없고, 거기다가 정당보조금, 선거보조금, 선거보조금에다가 특활비에다가 정말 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저는 가슴 아파요. 네, 그래서 국민들이, 국민들이 살 수 있는 세상이 돼야 되는데 국민들은 완전히 노비로 전락하고 중산층 그리고 서민층은 몰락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익부 빈익빈을 계속 만들어가지고 급격한 금리 인상을 전개하고 지금도 당장 금리를 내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금리 안 내리고 있잖아요. 네, 금리 안 내리고 물가가 내려가면은 또 오를지도 모른다 각종 핑계를 대면서 금리 안 내리고 계속 국민들의 자산가치 떨어뜨리고 부익부 빈익빈 만들고 자기들은 위해서 엄청난 부를 누리고, 이게 대한민국 현실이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그래서 김남국은 의원직을 반드시 제명해야 한다. 김남국뿐만 아니라 누구든, 예, 이 자질 없는 국회의원들은 의원직 제명하고 앞으로 국회의원은 오십 명으로 줄인다. 네, 열일곱 개 광역시도에 열일곱 명의 시장하고 도지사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오십 명도 많은 거예요. 사실 오십 명도. 국회의원 오십 명으로 줄여버리고 특권 특혜 싹 없애버리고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서 국민들이 직접 법을 제정하고 폐지하고 그리고 법을 에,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져서, 스위스는 국민들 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지 않습니까? 한국도 에, 스위스보다 인구가 다섯 배 이상 많으니까 한국에도 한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그러한 제도가 있어야 합니다.